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은 제가 지금 친구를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만나서 진짜 이런저런 막 사는 얘기 하다 아 이거는 같이 좀 공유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음,
제가 C땡 회사에 있을 때부터 이제 알게 된 친구고 당시 이제 인사팀에 있던 친구예요.
어,
사실은 제가 C땡 회사에서 L땡 회사로 옮길 때 진짜 도움을 많이 준 친구여서 자기소개 간단하게.
오, 아유, 네. 지금 인사 업무 한 8년 정도 됐고요. 네, 인사 담당 채용 쪽은 아니지만 평가보상 그리고 인사기획 쪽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어떤 얘기를 하게 됐냐면 이제 진짜 취업이 어렵잖아요.
음,
말이야. 도대체 면접 볼 때 뭘 준비해야 되냐 많이 물어보는데 혹시 서유님이 생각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제 일단은 그 면접이라는 게 회사마다 그리고 그 기업 담당자분들마다 모두 다 생각이 다르고 보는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제 정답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스펙을 이제 네, 쌓을 수 있게 모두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 뭐 자격증들도 그래서 많이 따고 있고
오, 스펙. 근데 궁금한 게 사실 스펙 준비하자고 하면 너무 준비할 게 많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토익, 토익 스피킹 아니면 뭐 직무를 막론하고 꼭 했으면 좋겠다 추천하는 그런 자격증이나 스펙이 있나요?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OA 정도 뭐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도 있고 뭐 아니면 모스, 네, 모스 자격증도 있고 거기에 이제 엑셀, 뭐 액세스, 파워포인트, 워드 이렇게 뭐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일단 이제 활용 여부를 떠나서 이제 준비를 해두면 어느 정도 의지에 대한 것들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모스, 파워포인트, 음, 음, 음,
이게 스펙이 요즘에 너무 좋으신 분들도 많고 내 생각에는 코로나 때 많은 기업에서 이제 그 신입 공채 문을 많이 닫았던 것 같아요.
음.
이제 경력 수시로 많이 뽑다 보니까 왜냐면 이제 기업에서 이제 당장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당장 이 업무.
아, 그래도 이런 경력이 있으면 취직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겠다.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신입으로 이제 입사를 할 때 저는 그 아르바이트 했던 경험을 경력은 아니지만 제가 아르바이트를 할 때 업무를 어떠한 제가 태도를 가지고 접근을 하고 업무를 제가 해왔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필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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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은 일을 하든 큰 일을 하든 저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임하는 사람이라는 걸 어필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저희가 스펙이랑 경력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진짜 스펙도 좋아. 경력도 빵빵해. 근데 계속 면접에서 떨어진단 말이야. 라고 하면 면접에 잘 붙을 수 있는 팁이 뭐가 있을까요?
결국에는 이제 인상, 네, 첫인상이라고 하잖아요.
인상.
면접관 문을 이제 열고 들어갔을 때 어떠한 인상을 줄 수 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직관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사실은 얼굴 이목구비보다는 이렇게 라인 이런 부분에서 조금 정돈이 되면 뭔가 제 스스로 자신감도 더 생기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맞는 말이에요. 저도 사실은 진짜 잘 붓는 체질이거든요. 저는 원래도 사실은 붓기 관리를 진짜 열심히 하는 편인데 저는 경락은 안 하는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괄사를 좋아해요. 괄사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번에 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이번에 새로 벨로즈에서 나온 괄사인데요.
오.
이렇게 괄사를 사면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사실 제가 진짜 괄사를 거짓말 안 하고 한 5개를 샀거든요.
아니 근데 파우치가 진짜 너무 예뻐.
사실 요번에 벨로즈에서 요 괄사를 사실은 좀 제공을 해주시면서 사실 제가 갖고 있는 괄사가 많다 보니까 달라봤자 얼마나 다르겠어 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요 파우치 안에 담아서 휴대하기가 좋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맞아.
왜냐면 저 갖고 다니면서 쓰니까.
패키징 진짜 잘했다.
맞아요. 패키지가 너무 깔끔하고 그리고 일단은 여기 지금 오일을 살짝 휴대용으로 같이 주셨는데 요렇게 한번 여기 한번 해드릴게요.
잘 보이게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몰라서. <laughs>
<laughs> 호호바 오일이 식물성 오일인데 진짜 이거 제가 사실 다니는 네일샵 원장님이 너무 추천 많이 해주셔서 제가 호호바 오일 사실 바디로도 따로 쓰고 있어요. 근데 얘는 괄사용으로 따로 이렇게 휴대용으로 이렇게 주신 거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 진짜 필요해. 오일 필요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근데 요 핑크가 약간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핑크. 그래서 저는 사실 요거를 이렇게 파우치 형태로 갖고 다니면서 저는 어디를 많이 해주냐면 무조건 제일 많이 해주는 데는 여기 관자놀이. 저는 사실 관자놀이를 진짜 많이 해주는 게 여기가 진짜 시원해요.
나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니, 저는 윤정 언니가 원래 괄사를 들고 다녀요.
여기. <laughs> 맞아요. 저는 원래 들고 다녀요.
원래 들고 다녀. 새로운 신상 괄사.
맞아요. 얘는 근데 사실은 이게 피부 결에 따라서 만들어진 거라 여기 라인이 얼굴에 딱 맞춰져 있어요.
그렇구나.
광대 이런 데 전혀 부담이 없고. 근데 아시죠? 괄사는 무조건 약하게 해주셔야 돼요. 무조건 약하게.
맞아.
저는 두피 괄사는 조금 세게 하고 얼굴 괄사는 진짜 연하게 하는 편이라서 이런 식으로 또 이 호호바 오일로 쇄골 밑에 여기를 해주면 림프선이 완전 다 뚫려요, 진짜. 여기 살짝 오일을 살짝 여기 쇄골 요 라인을 이렇게 밀어줘요.
살짝 뿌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붓기 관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면접을 위해서 추천하는 시술이 있나요?
나는 요즘에는 온다리프팅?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거 요즘 핫하죠.
비용도 되게 저렴하고 부담 없이 멍도 안 들고 이래서 그냥 간단하게 처음 이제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핫하죠.
그래서 면접에서 어떤 요인들이 좀 합격에 당락에 영향을 주는지, 스펙, 경력, 그리고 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또 사실 스펙이나 경력 같은 것들은 각자의 직무마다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를 텐데, 인상이란 거는 사실 좋은 표정, 좋은 선한 인상, 관리되어 있는 것 같은 모습을 다들 보여주시고 꼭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다들
다들 합격하시는 걸 기원합니다.
날이 올 때까지.
네, 모두들 다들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2탄에 올게요. 다음에 꼭 또 초대할게요.
안녕.
안녕.